삼십오 절 The next day, 다음 날 John was there again. 요한이 거기에 다시 있었습니다. With two of his disciples. 그의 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어, 침례를 주었을 그 장소를 말하는 것 같죠. 이번에는 침례 요한이 그의 두 명의 제자와 함께 있었습니다. Disciple 그러면 제자이고요. 어, 사도는 조금 비슷한 의미지만 주님이 직접 부르신 제자로서 apostle이라고 말하는데요. Disciple, 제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침례 요한도. 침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이 어, 그를 따랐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예, 침례 요한을 따르는 두 명의 제자가 이제 요한의 증거를 듣고 오늘 어디로 가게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When he saw Jesus passing by, 침례 요한이 봤어요. Jesus, 예수께서 passing by, pass by 그러면은 그냥 지나가는 거죠. 지나치는 거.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면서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Look, the Lamb of God. 봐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저분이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 희생양이다. 이 말을 하니까 유대인으로서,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보내주실 희생양 같은, 구속해 주실, 죄를 사해 주실 메시아. 아, 그가 저분이구나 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침례 요한을 따르던 자들이 그가 저분이 하나님의 양이다 하는 말을 듣고 음, 일단 예수를 쫓아가게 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가? 왜냐하면 지금까지 기다린 것은 메시아를 기다린 것이니까요. 그래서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When the two disciples heard him say this. The two disciples, 두 명의 제자들이 when heard, 들었을 때, him, 그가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침례 요한이겠죠? Say this. 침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그들은 즉시 어떻게 했느냐면 they followed Jesus. 그들은 예수를 쫓아갔습니다. 드디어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밑에 단어에 보면 disciple, 제자가 follower, 이것과 유의어로서 쓰인다는 것을 적어놨습니다. 일단 제자가 되려면 follow, 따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께서도 제자를 부르실 때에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어, 산에 오르사 자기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그에게 나온지라 했던 그 말씀을 영어로 보면요. 거기 적어놨습니다. Jesus went up on a mountainside. 예수께서 산에 오르셨다. And called to him. 그에게 부르셨다. Those he wanted. 그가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다. And they. 그러자 그들이 came to him. 그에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disciple, 제자라는 것은 follow, 따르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말씀을 보니까 아무나 제자가 되지 않고 주님이 call, 먼저 부르시고 그 부름에 따라서 came to him, 그에게 나갔죠. 즉 follow, 따랐죠. 그래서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하시고 또 그 증인으로 보내시고 바로 우리 성도가 이 과정을 교회를 통해서 에클레시아를 통해서 부름받고 와서 모여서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증인되어 나가는 disciple, 제자인 거죠. The next day, John was there again with two of his disciples. When he saw Jesus passing by, he said, "Look, the Lamb of God." When the two disciples heard him say this, they followed Jesus.